케임브릿지 아이엘츠 책에 실제로 나온 문제를 들어보고 여기에 나온 영국 단어를 맞춰보세요.
That's where all the best restaurants are. But if you want a takeaway, the Italian one does really good pasta and pizzas. Call 732281 for that one, or 766119 for the Chinese.
여러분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고다 아이엘츠 전문 강사 Rick 김입니다.
자, 여러분 아까 문제에서 영국 단어가 어떤 건지 혹시 캐치하셨나요?
예, 정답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But if you want a takeaway, takeaway, takeaway.
우리가 흔히 음식을 포장해서 갈 때 테이크아웃 한다고 하죠. 그런데 영국 사람들 그리고 아이엘츠 시험에서는 take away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 문제에서 if you wanna take away 라는 표현이 나왔다면요. 음식을 싸가지고 가서 먹길 원한다면 이라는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take away가 되는 음식점 하면 패스트푸드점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런데 이 패스트푸드점에도 다르게 쓰이는 영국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 한국에서 이 세트 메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제 British나 아니면 어디든 어떤 나라든 가든 여러분들은 반드시 Happy Meal, 그래서 meal이라는 표현 혹은 Big Mac meal, 그래서 맥도날드의 표현들을 반드시 함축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영국에서 그리고 아이엘츠 시험을 치실 때 세트 메뉴라고 하는 게 아니라 meal이라고 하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meal 안에서 우리가 다르게 쓰는 영국 영어가 또 있죠. 바로 우리가 French fry라고 알고 있는 감자튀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감튀, 즉 감자튀김을 먹고 싶어 해서 주문을 했을 때 French fries라고 보통 얘기하거나 fries라고 보통 얘기를 하시죠. 근데 이런 것들은 보통 British, 즉 뭐 호주, 뉴질랜드, 영국 같은 곳에서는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chips please, 그래서 감자튀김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감자칩이라고 알고 있는 chips는 crisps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chips라고 만약에 음성이 들리게 되면 여러분들 반드시 감자튀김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Take away, meal, chips, crisps 이 네 가지 단어 꼭 기억해 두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시 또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